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아멘. 전도서 3장 3절 상반절 말씀, 죽일 때와 치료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우리를 위해 원수와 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본받는 삶을 살아갑니다. 마귀를 대적하고 형제를 치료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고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죽일 때와 치료할 때를 대조하면서 모든 것이 적절한 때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신자가 이 땅에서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형제의 상한 심령을 치료하고 잘 돌봐주어야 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죽일 때와 치료할 때라는 표현은 전쟁의 이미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적들은 죽여야 하고 아군은 치료해야 되겠지요. 이것이 전쟁의 법칙이고 승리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구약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거꾸로 들이시고 죽이셨습니다. 애굽의 군대를 죽이셨고 아말렉 군대를 죽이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민족들을 죽이시고 여러 이방 민족들을 죽이셨어요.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점령할 때 그 민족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남김없이 죽이라고 명령하기도 하셨습니다. 이것은 소위 헤렘전쟁이라고 부르는 진멸전쟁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이들은 어린아이도 남기지 않고 죽이라는 이 명령을 들을 때 참으로 잔인하고 폭력적인 명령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이런 명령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가나안 민족들의 죄가 관영했기 때문이에요. 이 가나안 족속들은 몇몇의 사람들만 죄를 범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남녀노소 불구하고 우상숭배에 깊이 빠져 있었고 거기서 비롯된 음란하고 악한 문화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죠. 만약 이스라엘이 이들을 진멸하지 않고 남겨두었다가는 이들로 인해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하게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이들을 심판하여 이스라엘을 지키신 거죠. 이러한 주님의 심판은 노아 홍수와 소돔성의 심판 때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물론 주님은 심판하여 죽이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먼저 자신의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죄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고 그들을 설득하시죠. 그들에게 호소하십니다. 그러나 악인이 의인을 죽이고 의인의 믿음을 꺾어서 망하게 만드는 것을 언제까지나 지켜보기만 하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주님은 악인들의 깃발을 꺾으시고 그들을 죽이심으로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저 심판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의 행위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죽이심으로 자신의 백성들을 그 악한 자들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죽일 때라 함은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악인들을 위해 고통당하는 악인들로 인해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원수들과 싸울 때인 것입니다. 반대로 치료할 때도 있습니다. 전쟁이 벌어지면 부득불 상처 입는 병사들이 생깁니다. 아군을 지키기 위해서 혹은 고지를 탈환하기 위해서 치열한 전투를 벌이다 보면 부득불 큰 상처나 부상을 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상처 입은 병사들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기름을 바르고 붕대를 감아야죠. 약을 먹고 기력을 보충하고 요양을 해야 합니다. 치료는 늦어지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상처가 덧나서 더 큰 문제를 일으킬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의사들이 전쟁터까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치료를 해야 하는 적절한 때는 언제일까요? 예, 다쳤을 때입니다. 병을 발견했을 때죠. 상처가 나서 넘어지고 엎드려졌을 때 바로 그때 치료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악한 자 마귀를 죽이셨어요. 주님은 뱀의 머리를 밟으셨고 그를 무력화시키셨습니다. 죄와 사탄의 권세를 꺾으시고 그의 지배 아래 신음하고 있던 우리를 건져내신 거예요. 또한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병든 자를 치료하는 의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로 인해 죽어 있었으며 영원한 멸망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던 우리를 살리시고 치료하셔서 온전하게 만드시는 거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셨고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 차고 구원의 때가 이르렀을 때 지체하지 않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뱀의 머리를 밟아 원수를 죽이셨으며 우리를 치료하여 온전케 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겠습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원수 마귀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실 수 있습니다. 그를 믿는 자들만이 원수에게서 벗어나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그를 믿는 자들은 참된 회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영혼이 소성케 되는 것을 경험할 뿐 아니라 상한 마음과 병든 육체 그리고 병든 가정과 교회가 회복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인 거죠. 또한 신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음을 믿음으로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미 죽어버린 옛사람이 일어나서 사탄의 통치를 따르려고 할 때 우리는 단호하게 그것을 죽여버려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형제를 치료하고 돌보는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형제를 위해 기도하고 그의 아픔과 상처를 보듬어 주어야 합니다. 진리를 통해 위로하고 교훈하며 이끌어 주어야 되겠어요. 그리하여 그의 영혼과 가정이 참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인 거죠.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읍시다. 그가 우리의 원수를 죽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본받아 형제 자매를 치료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의 마땅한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